자, 산행을 하기 전에 자, 제가 항상 꼭 먹고 가는 홍삼이 있습니다. 초월 홍삼, Compound K 이십칠 발효 홍삼, 오리지널 데일리 스틱 발효 홍삼. 자, 제가 산행하기 전에 항상 이거 먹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피로회복에 아주 도움이 아주 많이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지 못하고 이랬는데 요걸 먹고 나서부터는 아주 끝내줍니다. 산에 올라갈 때도 아주 거뜬히 올라갑니다. 자, 요거를 하나 먹고 산행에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송이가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야, 씨, 야, 대박인데? 어? 자, 하나하나씩 잘 찾아볼게요. 이야, 오늘은, 우와, 대박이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와. 이야, 오늘 많이 나네. 야, 기분 좋다. 후, 야, 씨, 막 올라온다, 이제. 끝내준다. 후, 오늘, 올해는 풍년이 돼. 풍년, 풍년. 포자가 아주 하얗게 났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도 있고.